안녕하세요. 신용상담사 박정호입니다. 개인회생을 신청해서 이제 첫 변제금을 내야 되는데 이 변제금을 못 내는 경우가 있어요. 이럴 때 첫해 변제기일 날짜를 이렇게 수정할 수 있느냐, 변경할 수가 있느냐라는 질문인데요. 이게 보시면 이천이십일 년 이제 십일월 달에 개인회생을 신청을 해서 어, 첫 달, 처음 나는 내는 달이 이제 일월 달이에요. 이천이십 년 일월 달인데 개시결정이 사월 달에 났단 말이에요. 그럼 그 안에 돈을 좀 모아놨으면 되는데 사실 잘 안 되죠. 근데 채권자 집회일이, 집회일이 오월 달이란 말이에요. 그러면 어, 회생위원이 그래요. 그 집회하기 전에 그 다 돈 내고 오라고. 어떤 경우는 뭐 입금표 갖고 오라고 하기도 하거든요. 그래서 돈을 내면 좋은데 사정이 생겨서 오 회분을 일시 납부를 못한다. 그러면 첫 변제일 날짜를 변경할 수 있느냐라는 질문인데, 보시면 채무자가 임의로 내가, 내가 날짜 변경을 해서 뭐 할 수는 없어요. 제도적으로 그런 게 없거든요. 다른 방법은 법원에 변제기간 수정 허가 신청을 하면 가능은 해요. 근데 신청해서 법원에서 허가가 나야 돼요. 허가. 허가가 안 나면 그대로 진행해야 돼요. 그대로. 그러면 왜 그 어려운 사람 입장 좀 봐주지 왜 그렇게 되느냐. 개인회생 개시 신청서를 보시면 개인회생 개시 신청서잖아요. 신청서라는 건 뭐냐, 신청 사건인데 개인회생은 누구나 신청할 수 있지만 누구나 신청하라는 건 아니고 매달 얼마씩 몇 개월 동안 낼 수 있는 사람, 신청인이잖아. 내가. 내가 신청인이잖아. 내가 이렇게 내겠다고 하는 사람, 이 약속을 지킬 수 있는 사람만 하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는 개인회생은 신청 사건이에요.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하겠다는 그런 거잖아요. 그러니까 보시면 오십만 원이었잖아요. 오십만 원. 월 변제금이 오십만 원씩 이천이십 년 일월 십오일부터 그날을 제일 회로 해서 매달 십오일 날 내겠다는 거죠. 이렇게 하겠으니까 개시결정을 내려달라 그런 거예요, 법원에다가. 근데 이거를 내 마음대로 바꿀 수는 없잖아요. 법원도 이 부분에도 굉장히 소극적이에요. 뭐 신청한다 그래가지고 다 해주고 그러지 않습니다. 거의 소극적이거든요. 그래서 요즘은 어떤 이렇게 보정을 하냐면은 개시 결정 전에 그 월 가용소득, 그러니까 월 변제금이죠. 월 변제금이 적립되어 있는 통장을 내라고 해요. 그래서 그게 내야지만 회생위원이 재판부에다가 개시결정 의견서를 이렇게 제출합니다.
그래서 개인 회생을 신청하고 나서 두 달, 세 달이 되면 개시 결정이 나기 전이라도 매달 일부 금액을 적립을 하셔야 돼요. 그래야지만 어, 진짜 이런 어려운 문제가 발생이 안 됩니다. 감사합니다.